눈길을 끄는 또 한편의 드라마 트리거.
이 총 어디서 났어?
각자의 이유로 총을 든 두 남자의 이야기를 흥미롭게 풀어내며 인기 질주 중인데요.
내 우리로 되겠어?
우리?
우리 지금 한 팀이잖아.
알고 보면 제작 발표회 때부터 자신감이 넘쳤던 트리거의 배우들.
트리거는 우리의 이야기다.
선택이다.
겉바촉촉이다. 겉으로는 굉장히 이게 액션을 표방하고 있고 막 바짝 튀겨져 있을 거 그런데 안에는 굉장히 사연마다 가슴이 아프고 촉촉한 이야기들, 인간의 내면을 아픔을 들여다보는 그런 작품이다.
트리거는 캔맥주다. 시원한 캔맥주 하나 드시면서 또 총기 액션 이렇게 보면서 즐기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기분 좋은 예감이 적중한 듯 싶고요. 또 하나의 유쾌함 가득했던 현장, 드라마 착한 사나이 제작 발표회. 멋진 선배 이동욱 씨와 함께하게 된 후배들이 본심을 드러냈는데요.
대사를 하면서 올려다보면 비현실적인 <laughs> 얼굴이 있어가지고 조금 제 마음을 다잡느라 조금 좀 놀랄 만한 얼굴이잖아요. 가까이, 심지어 가까이 있으면.
주변에서 흔히 있진 않은 외모죠.
그쵸.
예.
그냥 쳐다만 봐도 설레는 첫사랑 오빠 비주얼이시기 때문에.
진짜 미치겠네. <laughs> 니네 짰냐?
한편 스크린 돌격 준비에 한창인 작품 악마가 이사왔다.
놈이 원하는 걸 해주지 않으면은 무슨 일을 벌일지도 몰라.
진심을 다해서 날 즐겁게 만들어봐.
제가 감당할 수 있는 일이 아닌 것 같습니다.
얼마 전 제작 보고회를 통해 주연 배우 임윤아, 안보현 씨가 환상의 케미를 펼치며 영화 팬들의 기대감을 더욱 높였던 바.
일단 겉으로 보기에도 요즘 덩케라고 아세요?
덩치 케미.
네. 맞아요. 덩치 케미스트리.
키가 굉장히 크구나. 안거나 업거나 좀 챙겨주고 이래야 되는 씬들이 많은데 그런 부분에 있어서 굉장히 듬직한 two shot이 나올 수 있겠다라는 그런.
완벽한 덩치 케미를 자랑한 두 사람, 기세를 몰아 즉석 로맨스 연기까지 펼치나 했는데
성동일 씨 액션, 레디 액션 한번 부탁드려도 될까요?
네, 그럴까요?
네.
Two shot 사이에 나오실 거죠?
지금 계속 two shot 사이에 계셔가지고.
그럼 이거 빠질까요?
아니, 거기 계셔주세요. 자, 그리고 두 분이 가까이로 가주시고.
살짝 삐질만 두지만 선배미 발산하며 감동 역할을 해준 성동일 씨.
레디 액션.
진짜 좋아해.
난 안 믿어!
와, 와! 딱딱딱딱딱딱딱딱딱 맞는 미친 케미. 와! 이거 난리 날 것 같은데요?
임윤아, 안보현 씨의 이 귀여운 러브스토리, 과연 작품에선 어떻게 그려질지 궁금해지네요. 빠져들 수밖에 없는 스타들의 재치, 케미, 앞으로도 마구마구 발산해주길 기대해보겠습니다.